절기상 곡우인 내일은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. 낮 동안 다소 덥게까지 느껴지겠는데요. 서울은 23도까지 오르는 등 오늘보다 그리고 평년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. 남부 지역은 광주와 대구가 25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. 하지만 낮 기온만 생각하고 옷을 얇게 입으신다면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쌀쌀하실 텐데요. 큰 일교차에 맞게 옷차림 잘 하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맑은 날씨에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. 다만 날이 건조하기 때문에 불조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한편 오늘 오후 전남 흑산도 인근 해역에서 규모 3.7의 지진이 발생했는데요. 피해는 없을 것으로 기상청은 예상했습니다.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없는 가운데 살짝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특히 모레 서울의 한낮 기온은 27도까지 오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